안녕하세요. 오늘은 돈코츠 라멘을 먹어볼 건데 생각지도 못한 가격이거든요. 2,900원? 한국에서 <laughs> 돈코츠 라멘 먹으려면 7,900원인데 일단 2,900원짜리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멘집은 하카타 라멘 하카타야 카와바타점입니다. 이 라멘집은 하카타역과 거리는 1.2km이고 290엔 라멘을 판매하고 있으며 영업시간은 24시간입니다.
도착! 24시간이라고 적혀져 있긴 하네. 맛있나 보다. 사람 엄청 많네.
이거는 뭐냐면 매우 딱딱 딱딱 보통 퍼진 거 멀러.
저는 요거 이렇게 두 개. 하나는 딱딱, 하나는 중간. 와, 사람 엄청 많다. 이렇게 드리면 이제 라면이 나옵니다.
표를 내고 음식이 만들어지는 시간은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어, 어.
다진 마늘. 이거 식초인가? 식초 같은데? 맛있겠다. 다진 마늘? 다진 마늘. 근데 마늘을 넣기 전까지는 몰랐거든요. 마늘을 넣으니까 확실히 풍미가 엄청 올라오네요.
느끼하니까 생각. 풍미가 확 올라와.
이번에 마지막으로 참깨. 고소함의 극치다. 와, 씨. 근데 퀄리티가 2,900원 같지가 않은데? 사실 국물이 엄청 깊지는 않거든요? 근데 진짜 겉만 할 것 같은 느낌도 또 아니라서 2,900원 치고는 너무 좋은데?
국물은 다소 가볍지만 호불호 없이 누구나 가볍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카타 라멘의 별점은 2점입니다. 장점은 2,900원에 먹을 수 있는 라멘 중 단연 최고입니다. 아쉬운 점은 국물이 인스턴트 느낌이 있어 깊은 맛이 조금 부족합니다.
두 번째 집 왔습니다. 여긴데 700엔짜리 라면. 여기는 또 어떤 맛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두 번째 라멘집은 간소라멘 나가하마케입니다. 하카타역과 거리는 첫 번째 라멘집과 동일하게 1.2km이고 바로 옆집에 위치해 있으며 가격은 700엔입니다.
육수가 진짜 대박이다. 와, 재료들 이렇게
넣어 먹을 수 있는 재료가 많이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네, 수저 위생 상태에서 드시면 돼요.
아, 닭국물 맛이 좀 세진 것 같다.
아, 맛있다.
오, 야, 맛있는데?
음, 음.
조금 더 건강한 맛이네, 어제보다.
이거는 이제 700엔.
그러니까 딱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그 가격대의 라멘인 거네요. 생강. 생강 향이 싹 잡아주네. 어제랑 오늘 라멘을 먹었잖아요. 한국과 다른 느낌이 있다면 닭육수 베이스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진한 거 싫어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겠다. 아, 이제 여기다가 청양고추 송송송 썰어져 있으면 극락이다, 극락. 여기가 바로 옆집이거든요. 어제 먹었던데. 아, 너무 좋은데요? 옆집에도 또 라멘집이 있고. 그냥 먹어보면 전에 갔던 라멘집은 살짝 이거에 비하면 인스턴트 느낌. 이거는 진짜 아, 국물이 돌았다 진짜.
이곳의 맛은 닭육수와 돼지육수가 섞인 느낌으로 돼지국밥과 닭곰탕을 섞은 듯한 느낌입니다. 돈코츠라멘의 묵직한 맛이 아닌 살짝 가벼운 듯한 육수의 맛이어서 돈코츠라멘의 쿰쿰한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간소라멘 나가하마케 별점은 3.5점입니다. 장점은 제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돈코츠라멘의 새로운 맛이었고, 아쉬운 점은 닭육수가 주는 기름짐이 저에게는 살짝 느끼함이 있었습니다.
이제 일본 마무리 돈코츠 라멘 먹으러 왔습니다. 벌써부터 냄새 죽이네. 돼지 냄새가. 이건 또 어떤 맛이 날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라멘집은 멘야 타이슨입니다. 하카타역과 거리는 700m이고 걸어서는 9분 정도 소요되며 기본 라멘의 가격은 800엔입니다.
노후 돈코츠 라멘.
저희는 이 가게에서 가장 기본적인 농후 돈코츠 라멘을 골랐습니다.
왜 시킨 건 이거야, 이거. 아,
이 집의 갓절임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얘를 간마늘, 소스. 오, 국물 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돈코츠 라멘이 이런 찐득한 돈코츠 라멘입니다.
와, 기름 꾸덕한 거 봐. 돼지 냄새가 맛있겠다.
그렇지.
아우, 진하다.
국물이 너무 진해가지고 돼지고기 스프를 먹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취향 차이일 것 같긴 한데 여기는 돼지 냄새가 나네. 한 입만.
와, 편집하다 이 장면 봤는데 지리네요.
차슈가 솔직한 건데 고기는 두 번째 집이 맛있었어요. 차슈. 국물은 와, 여기가 진짜 죽인다. 너무 녹진하다.
차슈는 한국에서 먹는 거랑 비슷한 맛이 나더라고요.
꿀맛.
멘야 타이슨의 별점은 4점입니다. 장점은 녹진한 국물이 정말 예술적인 맛이었고요. 한 입 떠먹었을 때 정말 최고의 맛을 느꼈습니다. 아쉬운 점은 차슈는 어디서나 먹어볼 수 있는 맛으로 특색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게의 라면을 비교해봤는데요. 가성비에 있어서는 첫 번째 가게를 이기기는 힘들 것 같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라멘집은 취향에 따라 갈릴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원하시는 가게가 있으시면 꼭 한번 찾아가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